자, 재작년 시험지 십이 번입니까? 십이 번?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이제 함수를 이제 그려보겠, 볼게요. 여기서. 자, 여기다가 함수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어, 자, <coughs> 아, 감기에 걸려가지고. 자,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a니까 여기 이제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가 찍고요. 그 다음에 일에서 일을 우리가 되니깐요. 여기서 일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일 요렇게, 그죠? 그래서 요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b가 이제 절편이니까 절편이 어디냐에 따라서 그래프 모양이 달라지겠죠. <coughs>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 한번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됐나요? 자, 요렇게 그렸을 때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자, 가를 보면요, 어, 불연속점의 개수가 두 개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불연속인 건 어떻게 찾죠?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만나는 점의 개수가 에이치티니까 에이치티 개수가 불연속이 두 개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요렇게 되는 경우 있죠. 이런 일반적인 이차 함수. 언제 불연속이죠? 여기, 여기, 여기서 불연속이죠. 왜냐면 두 점이었다가 한 점 빵개 이렇게 되니까. 그죠? 그럴 수 있고요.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한 점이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두 점이 돼버리니까 이게 당연히 불연속이에요. 연속이 아닙니다. 일, 이였는데 갑자기 이가 돼버렸잖아요. 일 점 일 됐다가 뭐 이런 게 되게 아니고요. 맞나요? 그래서 두 개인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즈음부터 세 개가 되죠. 그러니까 이제 두 개, 여기까지 두 개인데 좀 내려가면 세 개잖아요. 갑자기. 그래서 여기서 불연속이고요. 그 다음에 세 개 만났다가 여기서 뭐 하죠? 두 개, 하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불연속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의견은 아니고요. 그래서 후보가 뭐 크게 보면 이제 뭐가 있냐면요. 어, 요렇게 되- <coughs> 죄송합니다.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어, 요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근데 두 개 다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불연속이 두 개입니다. 여기하고 이 경우에는 여기하고 이거 두 개예요. 자, 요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여기하고 어쨌든 여기가 두 개입니다. 맞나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 뭐라고 했냐면 에프 마이너스가 에프일이랑 다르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 두 값이 다르다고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어긋났죠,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문제.
요런 느낌이죠, 지금. 근데 그림이 너무 이상하네요. 그죠? 그래서 이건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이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연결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해볼 게 뭐가 있냐면요. 일단은 이제 에프일과 자, 에프일이 아니고 자, 불연속의 점의 개 t의 값이 합이 오라고 했거든요. 그 t라는 것은 요게 이제 y축이 t거든요. 그죠? 요게 이제 y축의 값들이 t예요. 그래서 요때 y값, 요때 y값입니다. 그때의 값은 뭐죠? 에프일 또는 에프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나를 통하면은 에프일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가 우리가 뭐가 된다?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에프일이라는 것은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는 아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는 여기다 넣어야 되죠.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a는 오가 됩니다. 맞나요? 요거를 계산하면은 a 플러스 b가 뭐가 나오죠? 십이 나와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서 지금 연속이잖아요. 얘가. 그죠? 미분은 불가능하지만 연속입니다. 그리고 연속이니까 여기에 일 넣고 여기 일 넣고 왜 일 넣는 건지는 이제 우칸, 우미, 우, 우극한 좌극한이 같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일 넣고 일 넣는 거. 그래서 일 더하기 사 더하기 a. 그죠? 위에다가 넣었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더하기 b가 뭐가 해야 된다? 같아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빼기 b는 얼마죠? A 빼기 b는 오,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요. 이거 마이너스 십이 아니고요. 이게 십일인가요? 이게 십일이죠. 그래서 더하면은 이제 a는 이거요. b는 뭐가 된다? 구가 돼서 이의 제곱 더하기 구의 제곱 해서 팔십오가 됩니다. 그죠? 별거 아니죠? 네, 감사합니다.